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땅GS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배트랩과 돌파카드는 눈 씻고 봐도 없군요.
대신 귀여운 에리얼을 드리겠습니다.
그것 참 고맙군요.
설마 섀도르가 싫으신 건 아니죠?
섀도르 덱인데 섀도르를 싫어할 리가 있겠습니까?
다음엔 더 많은 섀도르를 뽑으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오 아봉지치.
왜 그러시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네스까지 나와버렸군요. 비스테드로 견제 가능한 광함이 없는 게 아쉽군요. 아쉬운 대로 비스테드 소환하고 에리얼 일소에서 아나콘다각이라도 봐줍시다.
에리얼은 일소에서 아나콘다 링크 소재로 쓴다라. 역시 이 덱은
닥치세요 아봉군. 세비지 드래곤이 링크 장착 못하게 막아줍시다. 나이스 드로우. 이러면 비교적 쉽게 돌파할 수 있죠. 배트랩이 있다면 다른 얘기지만. 다행히 없나 봅니다. 오홍 묻어서 상대 필드 올려줍시다. 상대 필드가 꽉 차서 진염용을 못쓰게 되었군요. 미도라시 진염용으로 필드 정리해줍시다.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백룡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배트랩도 돌파카드도 없군요.
대신 귀여운 비스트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거 참 눈물나게 고맙네요.
별 말씀을요.
와, 예리알까지 정말 부럽네요.
허허, 개막이 막혔으니 3호 잔각으로 뚫어봅시다. 가능하면 영영으로 3호 바로 막아주면 고맙겠군요. 나이스, 한 번 더 3호. 아쉽지만 그래도 아직 괜찮습니다. 키트로 낙용 서치해줍시다.
낙용 서치를 위해 섀도르를 돌리다니.
아, 비스트의 고결한 희생 우리 모두 묵념합시다.
아니, 이번엔 루벨리온 코스트로.
대충 고결 어쩌고 희생 저쩌고 개막으로 버텨줍시다. End phase의 낙인 전개.
교수님 방금 낙인이라고.
그런 사실 없습니다. 바로네스 나오자마자 바로 카르테시아. 체인 바로네스 해보지만 신락인 때문에 영향 없고. 쿠엠으로 다시 빈검용 살려줍시다. 그리고 메르쿠리와 드래곤으로 추가 견제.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